네, 안녕하세요. 8월 29일 자동매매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식 세팅 로드 해놓겠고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4분의 1씩 분할 매도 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주에 다음 버전, 지금 현재 버전 1.05 버전인데 다음 버전 1.06 버전 이제 배포할 준비하고 있고요. 자, 이번 다음 버전에서 추가될 기능은 이제 단순 조회 기능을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자, 조건식에 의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조회 등록을 통해서 종목을 단순하게 조회만, 조건식에 걸리는 종목만 조회하는 기능이 다시 부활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종목 리스트 하단에 보시면 추가 종목 코드 입력하고 직접 추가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종목을 이제 리스트에 추가할 수 있고, 추가한 후에 자, 이쪽 조건식 세팅하는 부분은 세팅을 맞춰 놓고 이제 수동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장이 좀 열려 있을 때 테스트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오늘 매매 방송이 별다른 이상이 없으면 조금 일찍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간밤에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했는데, 자, 그런 게 저희 종목들에 좀 영향을 미칠지 곧 지켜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테아가 잡혔네요. SBI 핀테크 솔루션도 잡혔고, 자, 카테아가 잡혔습니다. 자, 지금 두 종목 매수됐고요. 카테아 이 종목이 아주 좀 위험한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갑자기 좀 지금 잡혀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저희 상승 출발한 종목이 지금 쌍용정보통신하고 한국종합기술 정도 보이네요. 자, 카테아 좀 불안불안합니다. 자, 요 종목을 좀 일부만 좀 덜어내보고 그리고 매매하겠습니다. 자, 한국종합기술이 치고 올라가면서 5% 매도 됐고요. 워낙 큰 손실권이 있던 종목이라 좀 더 올라가 줘야지 수익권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까지 올라가도 일단은 손실권에 머물 것 같아요. 자, 카테아는 좀 불안불안한데요, 지금. 자, 카테아 상승 나오면서 4%까지 빠르게 도달해 줬습니다. 자, 지금 카테아 같은 경우는 6% 정도 지금 수익권 들어가 있는데, 자, 요 종목이 지금 제일 위에 있던 거 이제 오늘 당일 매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4, 70, 15 나가 있는데, 자, 15%에 나가 있던 주문은 이제 본전권 매도했고 4% 도달했고요. 지금 70 절반 물량 남아있는 상황. 자, 장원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매수 안되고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매수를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테아는 다시 다 내려왔습니다. 고점 대비 벌써 6% 내려왔고요. SBI핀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도 조금 소폭 손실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쌍용정보통신하고 한국종합기술이 좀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쌍용정보통신이 엄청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한 6% 오르고 있고 저희는 한 9%대 수익권 정도 들어가 있으면서 자, 5% 물량 매도 됐고요. 지금 딱 11선 돌파하려다가 돌파 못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자, 요 시점에서 자, 쌍용정보통신 물량 줄여 나가겠습니다. 자, 전량 매도할 수 있게 자, 그렇게 진행해 볼게요. 일단 75% 매도했고 나머지 4분의 1 물량만 남아있는데, 자, 1,800원에 남아있는 물량이 있는데, 자, 이거 그냥 청산 버튼 통해서 청산하도록 할게요. 쌍용정보통신 오늘 한 종목 매도했습니다. 자, 지금 성문전자 우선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4.69%까지 올라왔는데 5% 도달해 줄지 좀 기다려보고 있고요. 네, 성문전자 우선주 자, 5% 상승 파동 나오면서 지금 매도됐고요. 자, 오늘 지금 이제 쌍용정보통신 팔면서 상승 중인 종목이 없었는데, 자, 성문전자 우선주가 지금 좀 올라오면서 팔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우선주들을 한번 움직이면 좀 큰 움직임들 자주 보여주기 때문에 좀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SBI 핀테크 솔루션즈가 자, 한번 파동 보여주면서 오늘 매수했는데 4%, 7%까지 매도됐습니다. 자, 지금 다시 좀 빠졌는데 남은 물량 가지고 조금 지켜보다가 정정으로 대응하던지 뭐 좀 더 올라오면 10%까지 올라올 수도 있고요. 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카테아는 지금 추가 매수까지 들어갔고요. 추가 매수한 후에 다시 좀 올라오면서 이제 소폭 손실권 들어왔습니다. 좀 오전에 크게 파동 한번 나왔을 때 못 판 것이 좀 아쉽고요. 자, 이젠텍이 이제 5% 올라가 주면서 매도가 됐는데, 자, 매도되고 다시 다 내려왔습니다. 식사하고 오는 사이에 한번 파동을 살짝 보여줬는데 21선 맞고 또 떨어지는 모습 보이네요. 자, 이 종목 뭐 일단은 물량이 이제 한 100만원어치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요거 남은 거 가지고 조금 더 상승 나오면 손절 처리할 수 있게 그렇게 대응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화전기 잘 올라오고 있네요. 삼화전기 먼저 정정해서 좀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9,460원에 제일 위에 있던 거 하나 내놔서 팔리는지 지켜보겠고, 자, 카테아 같은 경우 좀 매도를 잘 못했어요. 아까 다시 수익권까지 들어왔었는데 매도를 못했기 때문에 카테아는 오늘 더 이상 갖고 가지 않고 여기서 손절을 하는 것으로 네, 한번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카테아 손절 처리 정정해서 조금씩 물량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종목들 카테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삼화전기 좀 정리하고 나면 오늘 그 외에는 크게 매매할 만한 종목이 없을 것 같은데, 자, 아까 오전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1.06 버전, 자, 여기 종목 추가 수동으로 추가하는 기능하고 여기 수동 매수, 그 다음에 단순 조회 기능 요런 것들 추가된 거 이번 주에 배포할 예정이기 때문에 요거 장중에 테스트를 위해서 좀 오늘 방송 일찍 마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카테아는 청산 버튼으로 그냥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아주 좋은 수익률 보여줬었는데 결국에 좀 끌고 온 것이 욕심 부린 것이, 자, 오늘 결국 손절 처리까지 하게 됐고요. 삼화전기가 지금 안 팔리고 있네요. 자, 일단 삼화전기 좀 기다려 보겠고 매매 좀 더 진행하고 정리할 종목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매 수익 현황 정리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방송 마칠게요. 자, 오늘은 다음 버전 테스트를 위해서 좀 더 일찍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계좌는 플러스입니다만 좀 아쉬운 게 매매가 좀 꼬였습니다. 자, 일단은 이젠텍 그리고 한국종합기술 이런 거 반등 나올 때 좀 잘 빠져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고, 그것보다 사실 성문전자 우선주 한 차례 파동 줬었는데 요때 좀 5%는 팔렸지만 다 팔고 못 나온 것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아직 100만원 정도 추가 매수 됐었기 때문에 100만원 이상 남아 있고요. 자, 그 물량을 조금 더 가지고 가보겠고, 자, 오늘 뭐 저희 계좌 지금 전체적으로 종목수 많이 줄어든 상태고, 아침에 매매했던 쌍용정보통신, 그 다음에 SBI핀테크솔루션즈 이런 종목들이 수익이 좀 났고요. 삼화전기 다 매도하면서 한 2% 정도 수익 봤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이런 게 좋았습니다. 자, 한국종합기술은 자, 지금 호가창 좀 비어있긴 한데 그냥 여기서 청산 버튼 통해 가지고 전량 매도하고, 자, 공략 마감하도록 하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8월 29일 화요일이었습니다. 자, 매수는 두 종목밖에 안 됐어요. 장원테크는 조건식 걸렸는데, 자, 매수가 안 주고 바로 위로 한번 쐈기 때문에 매수 취소했고요. 매수 두 종목 해서 카테아는 이제 추가 매수가에 됐고, SBI 핀테크 솔루션즈는 추가 매수가 안 됐는데, 자, 카테아가 요 두 종목 모두 다 당일 청산했습니다. SBI 핀테크 솔루션즈는 익절했고, 자, 카테아도 장초반 파동 한번 줬었는데, 자, 뭐 일부만 매도되고 보유했다가 또 밀리면서 결국에는 결국 뭐 마이너스 0.37 거의 본전권에서 다 매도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쌍용정보통신이 오늘 8% 이상 수익 나면서 자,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 두 종목 했고, 자, 수익 본 거 4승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테아 같은 경우는 1무 되겠고요.
자, 한국종합기술하고 이젠텍은 5% 올라와서 팔렸음에도 마이너스 13% 팔렸죠. 아직 물량이 좀 많이 남아있는데 이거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4승 1무 2패 이렇게 기록했고, 한국종합기술은 조금 전에 다 전량 손절했습니다. 자, 손익금액은 16,600원. 자, 오늘 매도한 종목별 누적 수익률은 약 1.6% 정도 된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이 상당히 안 좋았다가 다시 오후 들어서 반등장 나오면서 지금 뭐 코스닥은 빨간불까지 켜고 있는데, 뭐 그래도 지수 대비해서 저희 금요일하고 월요일날 좀 손실 봤다면 오늘은 좀 수익 보는 그런 매매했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자, 이제 GangPRO 1.06 버전 테스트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